화해 피플 안녕. 건조한 날씨 때문인지 목폴라를 입을 때마다 자꾸 정전기 지옥에 빠져요. 그래서 오늘은 목폴라 입을 때 하면 좋은 헤어 집게핀 스타일링 팁 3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차분하고 지적인 느낌을 줄 수 있는 로우번 스타일. 재킷을 입거나 포멀하게 코디한 날 스타일링하면 좋아요. 머리를 한 손으로 모아 잡아주세요. 머리를 한쪽 방향으로 똘똘 말며 만두머리를 만들어줍니다. 이때 방향은 위가 아닌 아래를 향하게 해주세요. 말아준 머리를 빼서 집게핀으로 고정시켜주면 완성! 유니크한 느낌을 줄 수 있는 깃털번 스타일. 시크한 느낌을 내고 싶은 날이나 볼드한 귀걸이를 착용한 날 스타일링하면 더 돋보여요. 머리를 꼬아서 올려주세요. 이때 최대한 꼬을 수 있을 만큼 꼬아주세요. 남은 머리는 신경 쓰지 않고 집게핀을 꽂아주면 완성! 편안한 무드의 로우 포니테일 스타일. 긴 머리가 거추장스럽지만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 휘뚜루마뚜루 간편하게 스타일링하기 좋아요. 머리를 두 갈래로 나눠주세요. 나눈 머리를 교차로 꼬아줍니다. 1에서 2회 정도? 그대로 집게핀으로 고정시켜주면 끝! 오늘 콘텐츠는 여기까지. 헤어 집게핀 하나로 다양하고 예쁘게 스타일링 해보세요. 안녕!